끔찍한 어린 시절의 상처를 지닌 에반. 그에게 남은 것은 기억의 파편들과 상처 입은 친구들. 에반은 과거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어릴 적부터 매일매일 꼼꼼하게 일기를 쓴다. 대학생이 된 어느 날 예전의 일기를 꺼내 읽다가 일기장을 통해 시공간 이동의 통로를 발견하게 되는 에반. 그것을 통해 과거로 되돌아가 미치도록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 어린 시절의 상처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첫사랑 켈리와의 돌이키고 싶은 과거. 그러나 과거를 바꿀수록 더욱 충격적인 현실만이 그를 기다릴 뿐 현재는 전혀 예상치 못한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데 과연 그는 과거를 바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에반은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습니다. 에반은 어렸을 때부터 충격적인 상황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병원을 찾아가 보게 되었고 에반에게 매일매일 일기를 쓰게 합니다. 에반은 동네 친구로 케일과 토미와 함께 자라면서 케일에게 감정을 느끼게 되면서 좋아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에반은 이사를 가게 되면서 에반과 케일은 헤어지게 됩니다. 그 후 에반은 20살이 되었고 자신의 옛날에 부분적으로 기억 상실을 가졌던 사실을 궁금하게 여기게 됩니다. 어느 날 에반은 일기를 읽으면 시공간을 초월해 과거로 되돌아갈 수 있는 사실을 알게 되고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끔찍한 불행들을 고쳐나간다. 그러나 자신만 불안하게 살아나가고 있을 뿐 자신을 빼고는 다른 친구들이 모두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에 자살을 하고 모든 것을 끝내려고 하지만 그것마저 실패합니다. 영화 나비효과는 답답함과 스릴이 동시에 느껴지는 아리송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냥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닌 심오한 내용으로 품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나비효과 후기였습니다.